네, 안녕하십니까. 데님타이거 최건입니다. 그, 제가, 그, 리바이스가 남자 청바지에서는 정답이라고 말씀드렸죠. 그 이유는 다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가장 캐주얼한데 섹시해 보일 수 있는 핏은 리바이스가 이미 다 개발을 해놨습니다. 리바이스 바지예요. 그냥 그게 스펙적으로도 그러고 앞뒤판의 밸런스나 비율에서도 그렇게 느껴져요. 저는 알고 있는데 다 얘기는 할 수는 없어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물론 제가 다 알고 있다는 게 리바이스의 개발자랑 뭐 이꼬르가 될지는 모르겠으나 상당 부분 알고 있다라고 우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리바이스 청바지가 있잖아요. 저희들이 왜 리바이스 청바지처럼 못 만드는 거냐면 그 포인트를 우선 모르고, 제가 그래서 그 포인트의 큰 방향을 스펙이 근본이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스펙이 근본이다. 야, 이거 무슨 말이야? 무슨 스펙 말하는 거야? 말 그대로 허리, 힙, 허벅지, 무릎 밑단, 앞실이, 뒷실이, 인심, 이 수치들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걸 똑같이 하기가 힘들어요. <laughs> 이해 못 하시겠죠? 야, 이게 왜 어려워? 야, 이게 왜 어려운데? 야, 이게 왜 똑같이 못 하는 거야? 이게 똑같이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요게, 요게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요게 어렵기 때문에 어떤 게 자꾸 파생되느냐? 뭐 원단이 어쩌고 저쩌고, 뭐 실이 어쩌고 저쩌고, 뭐 이게 근본 디테일이고 어쩌고 저쩌고, 이제 부수적인 얘기들이 엄청 나오기 시작해요. 이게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요거 중요해요. 요것도 나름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거 맞습니다. 근데 청바지는 말 그대로 바지고 사람들이 입는 거잖아요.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건 따지고 보면 핏이에요. 핏. 핏. 근데 이미 리바이스는 이걸 백오십 년 동안 연구하면서 핏에 대한 완벽함을 이미 세팅해놨어요. 근데 왜 이게 또 과제냐? 왜 어렵냐? 원단이 개발되면 이 원단에 따른 그 변동사항이라든지 변화사항이 항상 발생됩니다. 그러니까 스펙을 완벽하게 세팅을 해놨어요. 이렇게 데이터가 있습니다. 원단에 따라서 얘들도 고려해야 되는 사항, 기획사항, 뭐 갖가지 이걸로 어떤 이런 특성을 갖고 있으니까 어떻게 진행해야 되겠다, 그런 게 다 달라지기 때문에 항상 항상 새로운 세팅인 겁니다. 한마디로 개발이 계속 발목을 잡는 겁니다. 개발이.
그러니까 이 개발이 계속 원단에 따라서 바뀌어지기 때문에 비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어려워지고 기술도 많이 필요하고 사람도 많이 필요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또 어떻게 되는 거냐? 이제 원단의 극소수의 원단으로 이게 제일 좋은 거야 라고 마케팅을 해야 돼요. 예. 그래야 이 개발에 대한 거를 많이 하지 않거나 이 원단만 가지고 계속 개발을 하면 이미 데이터는 있기 때문에 쉽게 쉽게 갈 수 있단 말입니다. 이게, 이게, 이게 제가 느끼기에는 그 지금 흐름인 거거든요. 예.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요 스펙이 근본이다라는 거를 받아들이고 한국에서는 이걸 철저하게 팔로우하면 굉장히 좋은 청바지가 나옵니다. 나와요. 나와요. 근데 이게 어렵다니까요. 근데 어려운데 이거를 포커스를 둬야 그나마 따라가는 거 아닙니까? 기술이. 허리, 힙, 허벅지, 무릎, 밑단, 앞시리, 뒷시리, 인심, 요 완벽한 스펙을 찾고 요대로 만들기가 어렵다니까요. 예, 어려워요. 그리고 이걸 맨날 유지하는 거예요. 왜냐? 원단이 달라지고 기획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기 때문에 모든 옵션들이 다시, 다시 리셋이 되기 때문에 다시 개발을 다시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왜 이게 어렵냐면 이 완벽한 스펙을 맞추려면 앞뒤판의 포지셔닝을 완벽하게 이해를 해야 돼요. 이 앞뒤판의 포지셔닝을 실수 없이, 정말 실수 없이 완벽하게 완성도 있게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뭐 사분의 일 눈금, 육 밀리미터거든요. 육 밀리미터. 이 관점으로 막 접근을 해야 돼요. 엄청 정확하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려워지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지금 패턴적인 방향에서만 설명드렸지, 여기에 플러스 축, 축 들어가고 뭐 기계 힘 들어가고 이런 복합적인 기술들이 고려가 되어진다면 이건 이제 더 어려워지는 거야. 그러니까 뭐 이런 밸런스적인 거, 포지셔닝을 막 어쩌고 저쩌고. 핵심은 뭐냐? 결국 이 스펙대로 만들기 위해서 이걸 하는 거예요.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이게 어려워요. 그래서 무슨 일본 청바지든 한국 뭐 청바지든 뭐 사십 년대를 했다는 둥, 삼십 년을 했다는 둥, 뭐 이십 년대를 했다는 둥, 물론 스펙이 조금 다를 수는 있죠. 있죠. 근데 기본은 그 스펙이 첫 번째예요. 첫 번째. 이걸 맞춰내는 게 근사치로 조금 변형해도 되는데 이걸 맞춰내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근데 그러면 리바이스에서는 왜 왜 이거에 대한 어필을 많이 하지 않느냐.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게 핵심 기술이라고. 그래서 여기에도 이렇게 적혀 있는 겁니다. Levi's Vintage Clothing reproduce the fit, fabric and details of bygone era. 여기서 fit 나와 있잖아요. 네, 언급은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일본만큼 막 그렇게 하진 않는다는 거죠. 막 뭐 여기가 뭐 까지니까 이게 뭐 사십 년대 뭐 봉제는 뭐 이 넓이를 해야 되고, 아니, 아니 그게, 그게 중요해요. 핏이 중요한 거지. 시접 좀 더 먹고 덜 먹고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솔직히. 요, 요게 어렵다고, 요거, 요, 요거를 설명하는 게. 예. 요게 어려우니까 그 다음이 뭐가 들어가냐. 빈티지 봉제 기계, 기계로 이걸로 이제 sewing을 보여줘요. 왜냐, 이게 그나마 제일 그 매뉴얼화돼서 제일 뭔가 장인 정신을 보여줄 수 있는 하나가 이 sewing이거든요. 예. 그 다음 실질적으로 제품을 만들기 때문에 요게 뭔가가 중요해 보여요. 예. 근데 제가 이거는 말씀드리자면, 개발이 잘 되면, 개발이 좋으면, 이거에 대한 게 완성도가 높으면 조금 떨어지는 봉제 공장에 맡겨도 좋은 제품이 나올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근데 반대로 요거 자체 태생부터가 이상을 하면 아무리 이 좋은 공장에서 바지를 잘 만들어도 바지는 이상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 여기에서 이미 운명을 결정해 버리거든요. 그 바지의 태생을. 이, 이렇게 설명드리면 좀 그렇지만, 그렇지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음, 어, 좀 이렇게 드리, 좀, 아, 적절한 예는 아닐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음, 예, 아무튼, 이해 들으면 괜히 또 오해가 될 것 같아서, 한마디로 이미 이 태생부터가 이렇게 완벽하면은 나머지 그 다음 프로세스에선 나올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아요. 이 sewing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예. 그래서 이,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제가 왜 원단은 왜 특별성을 부과하지 않냐면, 제가 데님 원단 회사를 다녔고 이 원단에 대한 데이터가 이미 원단 공장마다 다 있어요. 이십 년대, 삼십 년대, 사십 년대 아마 디테일 다 있을 겁니다. 왜 없겠어요? 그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좋아하는데. 예, 빈티지 데이터가 다 있습니다. 원단 회사마다. 그러면 그게 끝이에요. 그 막 개발하고 이런 게 막 엄청 어려운 게 아닙니다. 거기에서 뭐 조금 뭐 변, 변수는 있을 수는 있죠. 뭐 밀도를 좀 뺀다든지 가공유물 더 한다든지 뭐 염색을 어떻게 한다든지 뭐 실 뭐 어떻게 좀 콤비네이션 한다든지 조금 변형은 있겠지만 이미 데이터는 있어요. 여기에서도 큰 변화가 없습니다, 솔직히. 그러니까 그리고 이미 데이터는 있고 수많은 어떻게 보면 그 원단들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하나 가지고 두 개 가지고 특별성을 굳이 부과할 그게 아니에요. 예. 그리고 이 원단에 따라서 어떤 물성 특성 때문에 다시 이쪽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이 개발로. 여기에서 다시 얘들이 이걸 거치고 좋은 바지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가 아카이브 관점으로는 어차피 일본도 못 이길 뿐더러 좋은 청바지 만들기 어려워요. 그리고 제가 개발을 전, 전담하지만 저는 개발도 할 수 있고 봉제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워싱도 이해도가 있단 말이죠. 근데 제일 핵심은 결국에는 이 스펙이 근본이다라는 걸 믿고 개발을 정말 잘해야 돼요. 한국 청바지들은. 우리는 어차피 원부자재가 안 나와요. 여기에서 뭐 archiving 어쩌고 저쩌고 어차피 경쟁이 안 됩니다. 일본이랑. 여기에서 개발을 엄청 잘해서 개발 능력을 키운 다음에 비스포크 관점으로 가는 게 훨씬 낫습니다. 예. 이 앞뒤판 밸런스나 포지셔닝을 완벽하게 구축해서 완벽한 청바지를 만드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왜냐? 일본은 거기까지 못 하거든요. 예, 일본은 그런 서비스가 없어요. 예, 예. 근데 이건 어려운 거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이 아젠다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네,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러려면 이거에 대한 이해도가 있어야 되고, 이제 더 이상은 아카이브니 근본이니 그런 거 우선은 이 중요한 거 아니고 핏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개발이나 요런 거 스펙이 근본이다, 밸런스. 물론 소비자분들은 뭐 거기까지는 조금 하시겠지만, 그래도 소비자분들한테도 말씀드리고 싶은 게, 브랜드에서 뭐 근본 근본 자꾸 얘기하면 야 그럼 스펙이 뭔데, 그럼 스펙 똑같아? 라고 물어보세요. 핏적, 핏적 아카이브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얘들 지금 리바이스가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이 아카이브 하는데 핏도 당연히 무조건 따라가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시면 아마 좋은 청바지를 구매하실 수 있고 한국에서도 좋은 제품을 계속 낼 수 있을 겁니다. 네. 진짜 이렇게 제가 얘기하는데 그 이제 저는 얘기를 할 뿐이에요. 이걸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는 뭐 이거를 들으시는 분들의 그건데, 그래도 기술이란 건 되게 재밌는 게 더 관심을 갖거나 더 힘을 쏟거나 더 노력을 하면 언제든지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예, 지금, 네, 지금 아시다시피 미국이 저희한테 배를 만들어 달라고 한 거잖아요. 예, 그, 근현대에서는 전근대, 뭐죠? 천구백 년대, 뭐, 천팔백 년 후반대는 마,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들이 우리보다 기술이 앞섰기 때문에. 지금 어떠죠? 물론 단기간에 된 건 아니겠지만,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기술은 결국에 끝까지 파고드는 사람, 정확하게 하는 사람이 결국에 더 기술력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런 차원에서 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앞으로는 기술이 어떻게 보면 기술이 중요한 시대가 더더욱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뭐 제조업 기술 이런 것뿐만 아니라요. 예, 그거는 제가 나중에 다른 편으로 왜 기술이 중요한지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지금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옛날에는 공장이 분업화가 돼서 공장이 공장 역할만 했는데 지금은 공장이 비투씨 customer들한테 다이렉트로 판매하는 시스템이 됐어요. 거의 그렇게 돼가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돼갈 겁니다. 물론 네, 또 좀 첨언함도 길어지니까 그런 시대가 계속 지속될 겁니다. 기술 베이스로. 예. 그래서 공장이 그러한 판매 브랜드를 갖는 그 큰 흐름은 아마 진행될 겁니다. 감사합니다.